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진아빠의 네트워크 실무 시간입니다. 아, 여러분들 저번에 제가 브이랜의 분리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한번 드렸는데요. 그때만 하더라도 여기가 일구일육팔 뭐 백 점 영에 이십사였고요. 여기도 뭐 이백 점 영에 이십사였어요. 자, 근데 오늘은 그렇게 안 하고 이십오 비트로 C클래스를 잘라서 이십오 비트로 하나씩 계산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C클래스를 잘라서 여기서 반반 잘라서 어떻게 되는지 한번 그 실제 실무를 통해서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그 이십오 비트는 아시죠? 자, 이십오 비트는 제가 다시 처음부터 설명을 드리고자 하면, 자, 패킷 트레이서로 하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자, 이십오 비트는 일이 스물다섯 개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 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 조금 크게 해드릴게요. 이렇게 하시면 뭐 정도 주면, 자, 이렇게 해서 영에 이십오 비트가 되는 거예요. 자, 이십오 비트 더하기 이십오 비트 하게 되면 이십사 비트가 되죠. 자, 그래서 이렇게 이십사 비트를 이십오 비트 두 개로 잘랐다는 이야기예요. 자, 그러면 게이트웨이는 우리 통상적으로 일 번을 준다고 생각하면 앞에 첫 번째 대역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이백오십육 개를 백이십팔 개로 나눴으니까 두 개의 분반으로 나눠졌겠죠. 자, 일 번 분반에 보시면, 자, 영에서 백이십칠까지, 그리고 이 번 분반을 보시면 백이십팔에서 자, 이백오십오까지가 아이피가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쓸 수 있는 아이피는 어떻게 되죠? 자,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십 점 일에서 십 점, 십 점 영에서, 자, 십 점 영에서 몇 번까지입니까, 여러분들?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십 점, 자, 백이십칠까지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 이 번 분반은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십 점 백이십팔에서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십 점 이백오십오까지가 되죠. 자, 여러분들 못 쓰는 아이피 삼 종 세트 그때 한번 복습 한번 해보죠. 자, 삼 종 세트 뭡니까? 자, 삼 종, 삼 종 세트가, 자, 일 번이, 자, 앞에 네트워크 아이디 못 쓰죠. 이 번이 뭡니까? Broadcast.
그리고 삼 번이 게이트웨이. 요렇게 삼 종 세트 제가 못 쓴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 네트워크 아이디는 뭡니까? 네트워크 아이디는 영 번이죠. 그리고 broadcast는 뭡니까? 예, 여기는 백이십칠이죠. 그리고 게이트웨이는 그냥 한 개는 어차피 못 쓰니까 제가 그냥 일 번으로 한번 잡아 볼게요. 맨 첫 번째 아이피를 잡아요. 그러면 여기서 남는 아이피는 이 번에서 백이십육 번까지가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쓸 수 있는 가용 아이피는 이 번에서 백이십육 번까지가 되니까 여기 백이, 여기 피씨에 있는 아이피는 백이십칠 하면 틀렸죠. 이걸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자, 이거는 함정입니다. 요거는 백이십육이 돼야 되겠죠. 아무거나. 그러니까 여기 있는 아이피는 이 번에서 백이십육까지 아무거나 쓰라는 이야기거든요. 자, 이해가 가시죠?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 아이피가 어떻게 돼 있죠? 이백오십오까지니까 여기 네트워크 아이디는 뭡니까? 네트워크 아이디는 백이십팔, 그리고 broadcast는 이백오십오가 되겠죠? 그리고 게이트웨이는 자, 쓸 수 있는 아이피가 백이십구에서 이백오십사까지인데 그 중에 한 개 죽여야 되겠죠? 그러니까 게이트웨이는 요 네트워크 아이디 그 다음 거를 잡으면 편해요. 그러니까 백이십구가 되죠. 자, 그러면 여기 대역은 여기 있는 쓸 수 있는 아이피는 여기 아이피 범위는 아이피 범위는 여기서가 되고, 요거는 그죠? 게이트웨이는 일구이 일육팔 십 점 일, 그리고 여기는 아이피 범위는 자, 일구이 점, 아, 여기는 아이피 범위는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자, 자, 백삼십에서 이백오십사 번까지 되는 거고, 어, 게이트웨이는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십 점 백이십구가 되는 거죠. 자, 요렇게 계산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요거를 패킷 트레이서로 한번 그려보죠. 예, 요 내용을 가지고, 요 내용을 가지고 패킷 트레이서 한번 그려봅시다. 자, 그러면 패킷 트레이서로 한번 그려보면, 자, 일단은 엘쓰리 스위치를 하나 그려야 되겠죠? 스위치를, 엘쓰리 스위치를 하나 그리고요. 그 다음, 자, 피씨가 필요하겠죠? 자, 피씨, end device. 자, 피씨 요 하나 두고요. 자, 요것도 하나 또, 또 복사를 해서 이렇게 두고, 자, 얘는 아까 백이십육 번이라 했죠? 자, 데스크탑에 아이피를 한번 세팅해 보겠습니다. 아이피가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십 점 백이십육 번. 자, 이, 이거는 백이십팔이 되겠죠? 예, 일구이 일육팔 십 점 일. 이렇게 설정을 하고요. 자, 디스플레이는 요거는 VLAN VLAN 십이었죠? VLAN 십 이렇게 설정을 하고요. 얘는 VLAN 이십, 그리고 데스크탑에 아이피를 설정을 고쳐볼게요. 자, 그러면 일구이 일육팔 십에 아, 백이십, 백삼십이었나요? 여기는 일이팔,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십에 일이구가 되는 거죠. 자, 요렇게 설정을 했어요. 자, 한번 맞는지 한번 볼게요. 아이피가 아, 백삼십 번에 백이십육이네요. 자, 지금 현재 설정, 이 스위치에 대해서 설정이 하나도 안 돼 있기 때문에 ping은 당연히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케이블을 그려야 되겠죠? 자, 이 엘쓰리 스위치가 지금 자, 엘쓰리라고 이렇게 선언을 하고요. 이건 뭐 그냥 이것도 엘쓰리라고 줄게요. 자, save 하게 되면, 자, show run 해보시면 하나, 하나도 지금 설정이 안 돼 있는 상태고, 여기 케이블을 일 번부터 여기까지 연결을 해주, 해주고요. 얘도 일 번부터 이 번에, 아, 이 번에 하면 안 되죠. 죄송합니다. 자, 십이, 십삼 번부터죠. 십삼 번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선언을 했어요. 자, 그러면 이 피씨에서는 자, ping을 한번 날려봅시다. 자, ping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십 점 일. 자, 당연히 ping 안 되겠죠. 자, 여기에서도 ping을 한번 날려봅시다. 자, ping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십 점 일이구 안 가죠. 자, 오늘 할 내용은 같은 아이피를, 아이피를 subnetting 했을 때 브이랜으로 나눠도 물리가, 물리적으로 분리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이 스위치를 지금 브이랜을 한번 설정을 해볼게요. 자, 처음에 여러분들 제가 브이랜 원은 쓰는 거는 제가 좀 비권장이라고 하-, 했죠. 자, int 보안상 좋지 않습니다. 브이랜 원 가서 자, 셧다운 시켜버리고요. 자, 일단 브이랜 십을 만듭시다. 브이랜 십. 자, 브이랜 십 만들고, 그 다음 브이랜 이십 만듭시다. 샷다운. 자, 일단 브이랜 십하고 브이랜 이십을 만들었고요. 자, show VLAN 해보시면, 자, 현재 브이랜 원에다가 지금 assign이 다 돼 있는 게 보이죠? 자, 그러면, 자, config t int 브이랜 십 들어가서 IP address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십 점 일, 이오오 점 이오오 점 이오오 점 일이팔, 일이팔이 되죠. 제로 아닙니다. 자, 아이피 넣어주고요. 그리고 int 브이랜 이십 가서 IP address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십 점 일이구 이오오 점 이오오 점 이오오 점 일이팔 이렇게 선언을 해줘야 되는데, 자, 이렇게 선언을 해도 자, VLAN 일에 대해서, 아, VLAN 십, VLAN 이십에 대해서 port assign을 안 해줬어요. 지금 브이랜은 만들어줘도 port assign이 안 됐기 때문에 ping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ping이 안 가죠. 자, port assign을 해줘야 되는데요. 자, 그러면 config t, 아, 자, 엘쓰리 장비는 반드시 routing을 해줘야 됩니다. Routing 해주고요. 자, int 범위를 걸죠. Range fast Ethernet 영 슬래시 일에서 십이 번까지 제가 VLAN 십으로 선언을 한다 했어요. 자, switch mode access, switch access VLAN 얼마로 해야 되죠? 십으로 해야 되죠. 자, 이렇게 하면 브이랜이 어, 만들어지면서, 자, 만들어지면서 이제 line protocol이 up이 됐어요. 자, 그리고 int range fast Ethernet 영에 십삼에서 이십사 번까지 범위를 정해서 switch mode switch mode access switch access VLAN 이십 이렇게 던져줘야 되죠. 자, 그러면 자, show running config를 보시면, 자, 위에 보시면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는 VLAN 십으로 액세스가 됐고요. 자, 십삼 번부터 이십사 번까지는 VLAN 이십으로 assign이 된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아이피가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일단 저장을 하시고 이 피씨에 대해서 한번 봐야 되겠죠. 자, 피씨에 대해서 ping을 한번 날려볼게요. 자, 이제 이 피씨는 VLAN 십이니까 여기로 가지죠. 그리고 이 피씨는 어떻습니까? Ping, ping을 한번 날려보시면 자, 백이십구 가짜리 ping이 가죠. 자, 이렇게 물리적으로 지금 나눠졌다는 이야기인데요. 자, 얘가 지금 케이블이 지금 어떻습니까? 지금 십삼 번 포트에 꼽혀 있잖아요. 그러니까 십삼 번에 보시면, 자, show 브이랜으로 한번 볼까요? 자, show VLAN 해보시면, 자, 이렇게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는 보이시죠? VLAN 십으로 돼 있고, 자, 십삼 번부터 이십사 번까지는 VLAN 이십으로 돼 있어요. 자, 그런데 케이블을 잘못 꽂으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는 요 케이블을 삭제를 하고요. 자, 케이블을 한 다시 해볼게요. 여기 유티피 꼽았는데 얘는 반드시 범위를 어디에 되겠습니까? VLAN 이십에 있는 아이피니까 반드시 십삼 번에서 이십사 번까지 꼽아야 되는데 얘를 마지막 포트인 십이 번에 한번 꽂아 볼게요. 자, 이렇게 핀 요렇게 꽂고요. 얘도 거꾸로 한번 해볼게요. 케이블 지우고 VLAN 십이면 자, 일 번부터 십이 번 꼽아야 되는데 얘는 이십사 번에 한번 꽂아 볼게요. 자, 이렇게 꽂았어요. 자, 링크가 될 수가 없죠. 예. 안 됩니다. 이렇게 ping을 날려도 케이블이 브이랜이 안 맞으면 절대 동작을 안 합니다. 예, 절대 동작 안 해요. 그리고 아까 선언, 선언을 하지 않은 보시면 어, show 브이랜을 보시면, 자, VLAN 일 번에 assign 되어 있는 기가 영 슬래시 일이고 이가 있죠. 얘도 한번 꽂아 볼게요. 이렇게 또 ping 해보면 안 되죠. 링크는 살았는데 ping 안 됩니다. 그리고 사용하지 않는 케이블이지 않습니까? 어, VLAN 일 번에 대해서 선언된 것도 한번 연결을 해 볼게요. 여기는 기가 영 슬래시 일 번, 자, 여기는 기가 영 슬래시 이 번에 꽂았어요. 자, 그러면 얘도 ping을 날려 보시면 예, ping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기가 영 슬래시 일 번하고 영 슬래시 이 번은 VLAN 일 번에 선언이 되어 있는 놈들이지 이게 동작을 안 하겠죠. 근데 기가 영 슬래시 일은 VLAN 십으로 제가 던지고요. 기가 영 슬래시 이는 VLAN 이십으로 한번 던져 볼게요. 지금 ping이 안 되죠. 이것도 보시면 ping 안 됩니다. 이것도 ping 안 되죠. 자, 그러면 이 스위치를 한번 지금 현재 반대로 꼽아 놨는데요. 자, 지금 현재는 얘는 기가 영 슬래시 일 번에 꼽혀져 있고 얘는 기가 영 슬래시 이에 던져져 있는데, 자, 기가 포트들은 show 브이랜에 가 보시면, 자, VLAN 일에 assign되어 있으니까 당연히 통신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가 영 슬래시 일을 VLAN 십으로 한번 던져 볼게요. 자, config t int 기가 영 슬래시 일 번. 자, 브이랜은 지금 만들어져 있으니까 따로 또 만드실 필요는 없죠. 자, switch mode access switch access VLAN 십으로 자, 제가 선언을 했고요. 어, 기가 영 슬래시 이 번 가서 switch mode access switch access VLAN 이십 하면 이렇게 정상적으로 브이랜이 assign 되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show VLAN 해가 보시면, 자, 영 슬래시 일은 자, 어디 있습니까? VLAN 십에 돼 있고 영 슬래시 이는 VLAN 이십으로 assign 되어 있는 게 지금 보이시죠? 자, 그러면 또 저장을 해줘야 되죠. 자, 저장을 하고 이 피씨에 가서 한번 ping을 날려보면, 자, ping이 가죠. 이 피씨에 한번 볼까요? 아직 링크가 안 살았는데, 네, 살았죠, 이제. 자, 이렇게 ping이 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부분은 뭐냐면 스위치의 어떤 포트가 어떤 브이랜으로 assign이 돼 있고 그 브이랜에 대해서 routing이 어떻게 서져 있는지를 반드시 보시고 해당하는 포트에다가 연결을 해야만 제대로 된 통신이 이루어지는데, 만약에 엉뚱한 브이랜이 assign 되어 있는 거에다가 어, 꽂으시면 무조건 동작 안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뭐냐면 반드시 어떻게 configuration이 되어 있는지를 확인을 하고 연결을 해야 되는 점이에요. 브이랜이 안 맞는 스위치까지 스위치끼리 연결을 하게 되면 VLAN mismatch가 나, 나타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다음 시간에 제가 영상으로 제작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